자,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메지온, 이 폭풍 질주하는 바이오주 대표주자 메지온의 목표 주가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밝은 주식 불타는 계좌, 내가 말한 대로 다 간다고 해쨍 해쨍이고요. 어, 방송 오늘도 일찍 켰습니다. 구월 오일장 열 시 이십일 분 보내고 있고, 시장을 잠깐 보도록 하면 저는 계속적으로 증시의 하락을 얘기를 하고 있죠. 방송 보신 분들은 질리도록 들었으니까 아실 겁니다. 웬만하면 현금화하는 쪽으로 얘기를 했을 텐데 그 중에서 왜 자꾸 종목 이야기를 하냐. 어차피 여러분들 장 빠진다고 주식 안 할 거예요? 현금화 하신 분들 있어요? 제가 현금화 하라고 해서 현금화 하신 분들 있어요? 대부분 없을 거라고 보는데, 그러면 어차피 이 내 투기적인 성질을 버리지 못한다면 시장에서 그래도 올라갈 만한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게 낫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해서 어 일단 시장 간단히 읊어드리고, 요즘 핫한 종목이죠. 메지온, 이 종목 보도록 할게요. 일단 코스피는 마이너스 영 점 이오, 코스닥 마이너스 영 점 사 퍼센트 둘 다 하락장이고요. 어, 미국 선물 프리장에서는 마이너스 영 점 일삼, 이게 약보합권이고, 그리고 오늘의 상승 종목 코스피 삼백십사, 코스닥 오백삼십, 코스피의 하락 종목은 오백오십일 종목, 그리고 하락 코스닥은 구백오십일 종목을 기록 중이며 전체적인 하락 움직임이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그쵸? 어, 여기서 아직 그 중국 증시는 시작을 안 한 상황이고, 일본 니케이 증시도 하락하고 있습니다. 얼마? 영 점 이구 퍼센트 하락을 하고 있는데, 어, 요즘 다른 종목 말고 제가 메지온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오늘도 보시면 이 상승 종목 상이거든요. 근데 뭐 특별히 테마가 없는데 그나마 나오는 게 갑자기 또 이게 기승을 부리네요. 덕성, 이거 뭐죠? 초전도체. 음. 자, 왜 그러냐면 이 네이처에서 초전도체를 한 번 더 언급을 했습니다. 이런 말 하면 안 되겠죠? 이상한 놈들이에요. 뭐 네이처에서 엘케이 구십구에 대해서는 초전도체가 아닌 그냥 불순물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주가를 완전 롤러코스터를 만들었으면서, 이번에 또 국제학술지 네이처가 상온상압 초전도체로 주장한 엘케이 구십구를 언급하면서, 이거는 뭐 초전도체랑 상관은 없지만 이 초전도체 연구에 대한 필요성을 주장을 했습니다. 그런 것 때문에 여기 보시면 엘케이 구십구는 진위 논란과 별개로 초전도체가 과학 분야에서 혁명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것으로 초전도체 관련 연구를 강화해야 한다는 기사를 냈다.
이 당연한 말을 한 거거든요. 맞잖아요. 상온상압 초전도체는 진짜 혁신적인 제-, 기술이고 이게 만들어지면 세상이 바뀌는데 이게 당연히 이쪽으로 투자를 해야 되는 거 누가 모릅니까? 근데 이런 거를 발표를 하면서 증시가 혼란이 오고 있어요. 저는 매우 좋지 않다고 봅니다. 물론 네이처가 발표를 한 게 나쁜 게 아니라 이 네이처의 발표를 이용해서 주가를 움직이는 이 세력들이 저는 굉장히 건강하지 못하다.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일단 다른 거 배제하고 오늘의 주인공 뭐죠? 메지온. 제가 이 메지온을 봤을 때 이 음봉을 주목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기억나시나요? 이 음봉 언제죠 이게? 칠월 십일 날에 이 장대 음봉을 뚫어버리는 양봉이 팔월 삼십일일 날 나왔기 때문에 이게 도출된 이상 얘는 주가가 단기적으로 더 오를 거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간단히 메지온이 무슨 회사냐면 얘는 폰탄 치료제 유데나필의 임상을 진행을 하는 기업이고 현재 미국에서 이제 임상병원을 이제 계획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폰탄이 뭐냐? 이 폰탄 수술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그 심장이 보통 좌심방에서 좌심실로 그리고 우심방에서 우심실로, 즉 각각 하나의 심방은 하나의 심실로만 들어가는 게 정상적인 경우인데 얘는 단심실증 환자라고 해서 좌심방과 우심방의 모든 혈액이 하나의 심실로만 들어가는 경우를 뜻하거든요. 이런 환자들이 받는 수술이 폰탄 수술입니다. 그리고 이 폰탄 수술을 했을 때 그 운동 능력이 저하되거나 혈관이 이제 확장시켜줄 때 이제 호흡과 운동 능력을 개선시켜주는 약이 유데나필이에요. 이해되시죠? 자, 어쨌든 이런 약을 만드는 기업이고 주가만 보면 임상을 여기가 실패를 한 게 아니라 임상이 지연이 됐어요. 임상 지연으로 인해서 그 칠만 육천 원이었던 주가는 만 이천 원대까지 거의 다섯 토막이 가깝게, 다섯 토막이 났죠. 다섯 토막이 났는데 다시 바닥권에서 주가가 오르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런 바이오주는 강성주주가 엄청 많아요. 지금도 메지온 들고 있는 주주분들이 너무 많을 겁니다. 그래서 저도 무조건적인 긍정적인 이야기만 하고는 싶지만 어쨌든 간에 이 임상이라는 거는 성공하기가 매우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회사의 뭐 전망을 정말 미래를 보는 건 아니잖아요. 미래를 보면 좋겠지만, 음? 어쨌든 이 주가가 중요하잖아요. 이게 막상 임상에 성공을 했는데 주가가 빠지면 의미 없는 것처럼 주가의 초점으로 바라봤을 때 얘는 단기적으로 더 올라갈 가능성이 커요. 대략 일 차 목표가 육만 원, 그리고 이 차 목표가는 칠만 원인데 얘가 칠만 원까지 간다는 전제면 얘는 신고 최고점을 뚫을 가능성도 있거든요. 바이오주는 분위기예요. 심리기도 하고 얘가 만약에 결과가 안 나오더라도 주가가 이런 식으로 폭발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희망사항이니까 현실적으로 대응을 해야 된다면 저는 무난하게 육만 원 선까지는 안전하게 보셔도 된다 말씀을 일 차적으로 드리고요. 그리고 이 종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봐야 될 텐데 개인적인 제 생각에는 육만 원에서 육만 원 초반을 일단 찍어요. 일단 찍고, 자, 찍었죠? 그 다음에 임상에 대한 결과가 나오는 그 과정까지 또 한번 흔들기를 할 거로 보입니다. 다시 뺀다는 거예요. 이게 뭐 실패해서 빼냐? 나빠서 빼냐? 그게 아니라 개인들 물량을 털어내는 시간을 한 번은 꼭 가진다는 겁니다. 해서 끝까지 결론까지 보실 분들은 그냥 냅두시면 되긴 하는데 저는 안전하게 그래도 투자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거든요. 그래서 주가적 측면으로만 보시는 분들은 육만 원 혹은 육만 원 초반에서, 자, 육만 원 초반에서 exit 정리를 하시면 되고, 끝까지 보실 분들은 이 육만 원 초반에서 일 차 비중 오십 퍼센트라도 정리를 하신 다음에 주가를 다시 눌렀을 때 대략 오만 오천 원 라인에서 떨어지면은 그때 매수를 또 하면 돼요. 끝까지 보실 분들은. 근데 저는 끝까지 보는 거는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왠지는 아시겠죠? 임상이 그만큼 어렵기 때문에. 국내 임상이 아니잖아요. 미국 에프디에이 임상이에요. 어, 제가 이 사례를 찾아보니까 우리나라 역사상 미국 에프디에이를 통과한 신약이 아예 없진 않습니다. 있어요. 있기는 한데 정말 적습니다. 자, 지금 어, 어떤 약들이 있냐면 국내 개발 신약에서 미국 허가된 약들이 어떤 게 있냐면 이천삼 년도에는 엘지화학이 만든 팩티브라는 게 있고, 십사 년도에는 동아에스티의 시벡스트로, 그리고 십육 년도에는 에스케이케미칼이 만든 앱스틸라, 그리고 십구 년도에는 에스케이바이오팜의 수노시, 그리고 또 십구 년도에 에스케이바이오팜의 엑스코프리, 그리고 이십이 년도에 한미약품이 만든 롤베돈이 미국 허가가 났어요. 근데 진짜 이 에프디에이 신약 정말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확률적으로 물론 당연히 통과되면 좋겠지만 그래도 안전하게 우리의 투자금은 안전하게 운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메지온 주가 더 간다고 말씀드렸고 저는 계속적으로 추적 관찰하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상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고, 어려우거나 이제 대응하시기 힘든 종목 있으면 저 상단과 하단에 있는 공일공 오육오공 이구오삼 저 해쨍한테 문자 칠 번 남겨주세요. 그러면 여기까지만 하고 내가 말한 대로 다 간다고 해쨍.
감사합니다.